안녕하세요. World JNK 소니입니다. 자, 오늘은 일어서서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 해볼 거예요. 자, 집에 있는데 대부분 이제 층간소음 때문에 뛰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추우니까 나가지도 못하고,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 끼고 운동하기도 좀 힘들고, 헬스장 가기도 멀고 할 때 볼 수 있는 영상. 이 영상을 보시면 집에서 열심히 유산소 운동으로 지방 타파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걸어볼 거예요. 걸을게요. 제자리. 자, 선생님 같이 도와주고 계세요. 선생님 인사해 주세요. <laughs> 네, 자, 지금 음악이 나오잖아요. 음악에 맞춰서 계속 계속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한시도 쉬지 않아야 지방이 타는 걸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계속 움직였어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우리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운동 스쿼트 한번 해볼게요. 자, 다리 좀 벌려볼까요? 자, 스쿼트 양손 깍지 껴서 내려가 봐요. 다운. 예, 둘. 그렇죠. 셋. 좋아요. 넷. 자, 약간 뒤꿈치 쪽에다 체중 주면서 허리 너무 꺾지 않게 배를 약간 집어넣어줘야 돼요. 자, 이런 분들 있어요. 스쿼트 하는데 허리를 열심히 꺼내면 되게 섹시하긴 한데, 자, 허리를 앞으로 꺼내니까 허벅지 힘이 안 들어가요. 배도 힘이 안 들어가고 얘를 잡아줘야, 아, 뒤로 밀리는 체중 잡는다 생각하시고 스쿼트. 오케이, 좋아요. 자, 아래 둘, 8개 더 할 거예요. 셋, 넷, 4개 남았어요. 다섯. 자, 이거는 워밍업에 불과해. 자, 이건 그냥 가볍게 하는 거예요. 일곱, 오케이. 자, kick and down, kick, down, kick. 뭔가 짜 빨라졌어. 빨리, 빨리 따라와요. 으짜, 하나, 으짜, 킥. 선생님 잘하고 계시죠? 킥. 그렇죠. 좋아요. 셋. 오케이. 자, 다리 들어서 내려올게요. 으짜. 자, 하나, 후, 둘. 자, 이렇게 운동할 때 숨을 많이 쉬어줘야 지방이 타면 어디로 나가요? 이산화탄소로 나간대요. 소변으로 나가니까 이럴 때 아껴둔 숨을 계속 뱉어줘요. 자, 팔 옆으로. 하나, 으짜, 둘, 멀리 보내줘요. 셋. 예, 제가 팔이 좀 길어가지고 카메라 앵글이 걱정되네. 다섯, 으짜, 여섯, 일곱. 자, 여기서 아래로 내려갈게요. 들어서. 자, 계속 같은 발 움직이고 있어요. 같은 발. 선생님, 벌써 힘든 건 저만인가요?
아니요.
내가 만들어 놓고도 이렇게 힘든 건지 몰라요. 오케이, 내려가서 플랭크 멈출게요. 플랭크.
자, 오늘 운동은 약간 타바타식으로 진행할 거예요. 이게 막 뛰다가 말다 뛰다 말다 하면 조금 더 체력이 더 많이 소모되거든요. 후. 오케이, 좋아요. 자, 근데 왼팔 한번 들어볼게요. 자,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오케이, 반대쪽. 후. 후. 자, 엉덩이 들기 있기 없습니다. 엉덩이 내려줘야 돼요. 아, 오케이, 올라갈게요. 자, 걸어, 걸어, 걸어. 후. 자, 이게 지금 어디 한 거예요? 한쪽 한 거예요, 한쪽. 반대쪽 들어가 볼게요. 반대쪽. 자, 일단 스쿼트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다리 벌리시고 준비. 자, 시작. 오케이, 둘. 자, 아까 말씀드렸어요. 허리가 앞으로 내려오면 운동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스쿼트를 하는 척을 하는 거다. 스쿼트 하는 척 하지 마시고 배꼽 집어넣어요. 후. 오케이, 킥해서 내려올게요. Down. Kick and down. Kick and down. Kick down. Kick. 선생님 화이팅! 다섯. 화이팅! 여섯. 일곱. 자, 무릎 들어 내려올게요. 시작! 하나, 다운. 둘, 앉아, 앉아. 셋, 그렇죠. 셋, 화이팅! 넷, 다섯, 큰일 났다. 이거 뒤에 더 있는데, 여섯, 일곱, 좋아요. 자, 옆으로 보고 위로 내려갈게요. 하나, and down. 둘, 엉덩이 내려, 내려, 내려. 셋, 힘내, 선생님. 8개예요. 넷, 8개, 4개 남았어. 다섯, 자, 여섯, 일곱. 자, 그다음 뭐예요? 플랭크 내려갈게요. 플랭크. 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휴. 자, 오른팔 들어볼게요. 기다려, 기다려. 자, 엉덩이 들기 있음 없음이에요. 허리 떨어지지 않게 배꼽 잡아요. 반대쪽. 와, 진짜 힘들다. 이거 진짜 힘드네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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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케이. 잠깐 누워, 누워, 누워. 후. 와, 이게 내일 근육통 각이다, 그죠? 완전 근육통 각이야. 자, 복근 운동 들어갈 거예요. 자, 양손을 머리 위에 살짝 깍지. 완전 못 껴도 괜찮아요. 이렇게 다리 살짝 들어서 크로스로 둘, 하나, 반대쪽 둘. 자, 하나, 반대쪽 둘. 근데 이게 바닥에 층간소음 안 일어나면서 이렇게 운동할 때 땀 빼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자, 이 영상은 진짜 소장각, 소장각. 휴, 휴. 오케이, 선생님 이거 빨리 갈게요. 시작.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화이팅. 둘, 셋, 넷, 네 개만 더, 네 개만, 네 개만. 다섯, 선생님 힘내요. 여섯, 화이팅, 일곱, 여덟, 앉을게요. 으짜! 자, 손깍지. 숨 쉬고, 숨 쉬고. 자, 뒤로 가요. 자, 뒤로 가면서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니야, 아니야. 눕지 않아. 눕지 않아. 올라올게요. 한 번 더. 시작. 왔다 갔다. 자, 내 몸이 선풍기라 생각해. 운전 핸들이라 생각해. 또 올라와요. 한 번 더. 시작. 자, 만세, 만세. 손 위로 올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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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줘. 마지막 한 번 더. 자, 화이팅! 둘, 셋, 올려, 팔 올려, 넷, 다섯, 여섯, 으짜. 오케이, 잘했어요. 일어납시다. 일어서 안 돼, 안 돼. 엉덩이 무거우면 안 돼. 걸어, 걸어, 걸어. 걸어. 자, 이거를 연결해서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할 거예요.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스쿼트부터. 스쿼트 준비, 시작. 하나, 둘, 후. 둘, 둘, 셋, 둘. 자, 킥 차고 내려와요. 시작. Kick and down. Kick and down. Kick and down. 오케이. 무릎 들어서 시작. 무릎. 후. 둘. 숨 쉬어, 숨 쉬어. 셋. 후. 자, 잘 봐요. 아래로 내려가요. 다리 들었다가. 으짜. 둘. 우와. 셋. 후. 네, 플랭크, 플랭크. 두. 기다려, 기다려. 아, 이렇게 누워요, 누워요, 누워요. 자, 누우면 무슨 생각? 복근 운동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힘내, 힘내. 하나, 둘, 하나, 둘. 자, 앉아, 앉아, 앉아. 자, 움직일게요. 뒤로 가요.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오케이, 올라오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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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오케이, 엉덩이 무거우면 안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자, 마지막. 반대쪽, 반대쪽. 가볼게요. 자, 스쿼트 준비. 네. 하나. 좋아요. 둘, 화이팅. 셋. 와, 땀나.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Kick and down. 킥. 한 번. 둘. 후. 셋. 후. 자, 무릎 들어서 갈게요. 들어서 하나. 으짜. 둘. 터치, 터치. 무릎 터치. 셋. 후. 이렇게 옆으로 가요. 시작. 들고 다운. 들고 다운. 힘내. 셋. 후. 넷. 여보세요. <laughs> 다섯. 후. 여섯. 오케이. 일곱. 여덟. 플랭크 내려갈게요. 플랭크. 숨 고르세요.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왔어. 그 다음 뭐예요? 복근 운동 갈 거예요. 카운트 빨리 갑시다.
네.
오케이. 자, 레디. 내려갑시다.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힘내, 힘내. 아, 이거 바퀴벌레가 누워있는 것 같아. 8 카운트, 8, 7, 6, 5, 4, 3, 2, 오케이, 앉아, 앉아. 또! 갑시다, 뒤로. 뒤로, 뒤로. 오케이, 올라오고요. 한 번 더. 자, 화이팅, 화이팅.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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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어디 가요? 가지 마요. 오케이, 쭉. 오케이. 후. 여기까지 따라오신 거 맞죠? 아, 잘하셨어요. 일어날게요. 제자리 걸어요. 제자리 걸어요. 제자리 걸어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유산소 운동으로 집에서도 층간소음 없이 지방 타파할 수 있는 운동 같이 해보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